안녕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보입니다. 유튜브 수사 넷만원 게임 먹방 예상 유튜버라는 사람과 어? 아니, 사람을 홍보해 볼 겁니다. 오늘은요. 네, 이런, 오우야, 얘도 뭐, <laughs> 뭐지? 이거 보고 싶어지는데, 뭐지? 어, 이건 너무 긴, 아, 잠시만, 이거 보고 싶은데? 어, 네, 보고 오겠습니다, 저는. 저희한텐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노래는 끄고 갈게요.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진짜, 매드거, 매드무비. 이걸 죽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수사가, 수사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수사가, 수사가. 이거 입에 불나는 라면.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수사가, 수사가, 수사가. 수사가. 불닭이냐, 이거? 사람들 다 불닭이라 하는데? 잠시만. 어, 잠시만요. <laughs> 불닭 맞나? 이거 수사 들어가, 수사. 음, 수사는 알아서 하시고요.
제발 제발 인포 걸려라 impostor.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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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님 아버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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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stor 걸리길 바라.
기도? 와, 기도는 기-, 인정이지, 야.
하나님 아버지,
아, 솔직히 기도는 인정이지. 어, 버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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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stor.
어, 대부분은 버그입니다. 게임의 대부분은 버그입니다.
아니 뭐야?
제가 버그 걸린 듯. 내가 버그 걸렸. 야, 와이파이 한 칸 뭐냐? 내가 이 유형, 내가 이 유형이야, 이거. 내가 이 유형이야.
제발 시작해 얘들아.
고고고 이 유형이야, 내가. 내가 이 유형이지.
시작하자고.
어몽어스, 어몽어스 영상은 안 찍었지만, 암튼 이 유형이에요, 저는. 아이, 뭐야, 이거. <laughs> 다시 어몽어스 영상 찍지 않지. 어몽어스 다시 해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일월 이일? 일월. 네? 둘 다 일월 이일인데요? 흠, 큐 앤 에이고. 어, 뭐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게임 두 개가 섞여있네.
자, 오늘 해볼
클래시 로얄. 완성품 보장. 침작거나.
아니, 저작권 안 걸리세요? 허. 아, 갑자기 클래시 로얄 땡기는데. 어떡하냐, 나 갑자기 클래시 로얄 땡긴다. 아, 잠시만. 음, 야, 엽떡. 저 한 번도 안 먹었, 아니, 한 번은 먹어봤나? 아닌가? 암튼, 음, 찾아볼게요. 뭐야. <laughs> 아니, 아, 연습이라고, 이거. 그, 처음 할 때 가는 거 아닌가? 아, 참고로 저는, 어, 전 참고로, 그, 음, 전 참고로, 어, 에, <laughs> 에론입니다. 에론. 음, 뭐가 이거 한 번만 찍으신 것 같은데. 어, 이거 킹작권 또 걸리겠네요. 아니, 킹작권 안 걸리시나요? 어, 저작권 걸리실 것 같은데. 어, 네, 사 개월 전이네요. 이천십칠 년 칠월 구일 건데, 가입인데. 아, 맞다. 나도 생각해보면, <laughs> 어, 나도 이천십칠 년 가입이구나. 음, 음, 암튼. <laughs> 네, 암튼, 홍보를 해봤습니다. 암튼, 유튜브 스타의 만화 게임 먹방 제작 유튜버님 구독해주시고요. 뭐지? 이미 홍보하신 분이 많군요. 야, 뭐야? 이거. 음? 아니, 뭐야. 한 명, 두 명, 세 명. 아, 내가 제일 최신이구나. 홍보 영상 찍는 거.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jiwoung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유튜브 수사대 만화게임 먹방 대항 유튜버님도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는 요 댓글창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이일? 뭐야? <laughs> 한 달밖에 차이 안 나네? 한 달밖에 차이 안 나는 가입이 한 달밖에 차이 안 나시네요. 음.
<laughs> 뭐지? 나 방금 전에 잘못 봤나? 재생 목록에 좋아요 표시한 동영상이 천이백이십삼 개. 아, 아무튼 유튜브 수사대 만화 게임 먹방 제작 유튜버 유튜브 수사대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편집하기 귀찮아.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무편집본. <laughs>